엄마 보고 웃어요? 응? 아, 응? 그랬어요? 말해보세요. 말해보세요. 아웅 해야지. 아웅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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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하. 어, 그래요. 선우 오늘 뭐 하고 놀 거야? 음, 뭐 하고 놀 건데? <laughs> 이렇게 웃을 거야? 발차기 하면서 놀 거예요? 응? 어, 그럴 거야. 어. 음, 음, 음. 선우 말 잘한다. 응? 말 되게 잘한다. 음. 오, 이렇게 발차기 하고 있어. 에헤헤헤.